오늘 본문에 상, 상반된 모습들이 여러 번 나옵니다. 굳이 오늘 이 이십, 역대하 십일 장 이 말씀의 제목을 정한다라고 하면 흩어질 때와 모일 때라는 제목을 붙여볼 수 있을 거예요. 계속해서 모이는 일이 있고 또 흩어지거나 흩트는 일들이 있고 뭐 그런 내용들을 쭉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뒷부분부터 먼저 보면 십팔 절 이하의 르호보암이 이십삼 절에서 보는 것처럼 스물여덟 명이나 되는 아들이 참 많죠. 스물여덟 명이나 되는 그의 아들들을 모두 다 흩어서 살게 합니다. 우리 이십삼 절 안 읽었으니까 한번 볼까요? 르호보암이 지혜롭게 행하여 어떤 일을 했길래 지혜롭게 행했다 하는가? 그 이하를 보면 그의 모든 아들을 유다와 베냐민의 온 땅 모든 견고한 성읍에 흩어 살게 하고 양식을 후히 주고 아내를 많이 구하여 주었더라. 결국 예루살렘 이 중앙으로 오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게끔 그곳에서도 잘 살 수 있게 그렇게 흩어 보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했느냐? 그것은 자신의 다음 때를 이어서 왕이 될 이 세자로 책봉된 이 아비야를 지켜주시기, 지켜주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혹여라도 모여 살면서 이 왕위를 놓고 형제끼리 싸우며 시작 전부터 불완전한 왕권이 되지는 않을까, 이걸 우려해서 이들을 모두 흩어 살게 함으로 중앙에서 이 아비야의 왕권이 든든히 구축되도록 지혜롭게 배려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도 지혜롭게 했다. 아버지로서 또 왕으로서 안 그래도 나라, 나라가 나뉘었는데 왕권까지 흔들리면 안 되니까 왕권을 중앙 집권적으로 잘 견고하게 세워주기 위해서 그래서 아들들을 흩어 살게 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흩어지는 것이 유익한 결과를 주는 것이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 절에서도 유다와 베냐민 지파만을 중심으로 해서 남유다 왕국이 북이스라엘과의 싸움을 위해서 군사를 모아요. 왜 그랬겠어요? 왕권을 모욕하고 나라를 나누어간 그들을 혼내주고 본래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 전쟁을 도모한 거예요. 싸우기 위해서 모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선지자 스마야를 통해 싸움을 금하게 되어집니다. 나뉘는 것도 하나님 뜻이었으니 순복하고 돌아가라는 거예요.
예, 싸움은 하나님이 원하는 바가 아니다. 감정대로라면, 욕심대로라면 말씀도 무시하고 나아갈 일이겠지만 그들은 사 절 하반절에서 말씀하듯이 말씀을 듣고 다시 흩어져 돌아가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감정적으로 모이고 다툼을 위해 모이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거예요. 흩어져 돌아가 자기 자리를 지켜야 합니다. 제가 이번 주일 주보에 쓴 글도 싸우면서 크지 않는다라는 제목으로 글을 썼어요. 우리 옛날에 아이들 자랄 때 싸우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싸우면서 크는 거야. 그건 애들 때나 그렇지. 어른들 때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 절대 싸우면서 크지 않아요. 절대 싸우면서 크지 않아요. 싸움은 먼저 멈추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신앙 안에서는 더더욱 더 그래요. 만일 이들이 불의한 도모를 위해 모인 대로 불순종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무시하고 전쟁을 시작했다고 하면 아마 둘 다 급속히 망하게 되는 이유가 됐을런지도 몰라요. 그러나 다행스럽게 르호보암이 이 일에 지혜롭게 행했어요. 르호보암은 이전에 교만과 감정대로 행한 그 실수를 거울 삼아서 하나님께 순종했어요. 돌아가서 때를 기다리면서 방비를 튼튼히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이제 오 절 이하로 쭉 내용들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저절로 은혜를 더하셔요. 르호보암의 남유다가 강성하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그들 가운데 임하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번에는 흩어지는 게 아니라 모이는 역사가 나타나는 걸 우리가 십삼 절 이하로부터 확인해 볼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보면 십육 절을 한번 보십시다. 우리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여러분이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아멘. 북쪽 이스라엘에 살던 사람들 가운데 제사장들, 또 이 제사장들과 마음을 한결같이 하나님을 섬기기 원하는 그 백성들이 모두 예루살렘, 이 르호보암에게로 돌아오는 얘기가 적혀 있어요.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은 사실 예루살렘 성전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성전 중심의 신앙생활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유다 지역에 있는 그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서 예배하게 될 경우에 그곳에 갔다가 자칫 마음이 바뀌어서 그 남유다에 눌러 살게 되지 않을까, 이것이 걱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아닌 곳에 예배의 처소를 마련하게 됩니다. 이제 단과 베델에 예배처를 마련하게 되는데 예배처 자체를 따로 마련한 것, 사실 그것은 문제가 될 수 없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바르게 예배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 다음이 문제예요. 거기다가 이 여로보암이 한 일은 뭐냐? 숫염소와 송아지 우상을 세워놓은 거예요. 숫염소와 송아지 우상은, 옛날 송아지 우상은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으로 만들었다가 하나님의 큰 진노를 샀던 일인데, 그 일을 거울 삼아 바르게 예배할 이 신앙의 노력들을 하지 아니하고 다시 과거로 돌아가는 거예요. 거기까지면 괜찮은데 이 우상 세워놓고 레위인들 보고 제사 드려라 하니 레위인들이 하겠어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가 바르지 않은 것에 무릎 꿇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레위인 아닌 레위인들이 거부하자, 그러자 이 여로보암은 그럼 레위인 아닌 사람들로 제사장 세우면 되지 하면서 또 다른 불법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런 거예요. 하나를 어그러뜨리면 또 다른 어그러짐이 더 큰 죄악들이 결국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백성들을 안정시킬 줄 알았는데 그 반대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앙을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버릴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십사 절에 보세요. 레위 사람들이 자기들의 마을들, 산업을 떠나 유다와 예루살렘에 이르렀다. 신앙을 위해서 본토 친척 아비집도 떠날 수 있는 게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종족도 가족도 삶의 터전도 기꺼이 버리고 신앙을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모여가게 되어집니다. 결국 믿음 때문에, 결국 신앙 때문에 움직이는 거예요. 어쩌면 남유다에서 거부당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위기를 만날 수도 있는데, 그들은 신앙을 위해서 모험을 감행하게 되어집니다. 결국 르호보암의 이 남유다가 강성하게 되는데 크게 유익을 주었음을 그 뒤에 십칠 절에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르호보암의 남유다가 강성하게, 강성하게 된 이 비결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가 아니에요. 그들이 모여서 왜 모였느냐, 모여서 어떻게 했느냐, 사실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들은 신앙을 위해 모였습니다. 다른 이유가 없어요. 신앙이 우선이라는 거예요. 그렇기에 그들은 모여서 다윗과 솔로몬의 신앙의 길로 행하려 노력하였고, 바로 이런 신앙 우선주의적인 태도가 그들을 강성하게 하셨던 이유였다. 여러분, 교회가 강성해지는 이유는, 강성해질 수 있는 비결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신앙을 위해 모일 수 있어야 되고 예배를 위해 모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 오늘 보세요. 그들이 최선으로 힘쓴 신앙적 노력이 뭐냐? 십육 절 하반절에 보면 레위 사람들을 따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고자 한지라. 제사, 예배를 위해서 그들이 모이는 거예요. 예배가 그들의 삶의 목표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배를 위해서는 모든 것도 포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정결법을 통해서 항상 예배를 준비하는 삶을 살아요. 언제 어느 때 예배할 순간이 와도 그 순간에 이르기 위해서 그들은 늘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는 노력들을 하고 살아요. 다시 말해서 예배에 인생을 걸고 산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강성하게 하는 은혜를 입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께 영광되는 자리일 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 우리의 신앙 공동체가 강성하게 되는 비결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위한 신앙 인생을 살아야 하고 이 예배를 위해 최선을 다해야 돼. 기왕에 드리는 예배, 영과 진리로 예배하고 열납되도록 드려야 되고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인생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배 열정이 식어 있어요. 그래서 모이기를 힘쓰지 아니합니다. 예배보다 은혜 받음보다 인정이나 사업이나 관계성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든 것을 버리고도 예배를 위해서 모였는데 우리는 어떤 것을 위해서 예배를 버리는 일이 너무 쉬워요. 때로는 아무것도 아닌 일 때문에 예배를 내팽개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신앙을 숨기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르호보암에게 반감을 가지고 떠났던 이스라엘 사람들이지만 오직 예배 때문에 기꺼이 그의 아내로 돌아와요. 그의 아래로 돌아오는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 예배 잘하고 싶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다. 그들에겐 예배다운 예배가 더 중요했고 은혜 받고 누림이 더욱더 간절한 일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게 신앙인 거예요. 신앙은 하늘 하나님을 향한 것이고 그 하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예배가 살아있는 것이 신앙이기에 저와 여러분은 어느 것보다도 예배를 우선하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노라면 난임과 불균형으로 마음 아픈 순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믿음의 공동체를 더욱더 힘있게 연합시키는 일들도 또한 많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 중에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강한 모임, 바로 예배를 위해서 한 마음으로 함께 해야 할 것입니다. 매일 함께 기도의 계단을 오르는 일, 찬양으로 함께 감격하는 일, 풍성한 예배의 이 영광 속에 잠기는 일, 바로 이것이 저와 여러분이 함께 힘쓸 일이고, 우리는 이 일로 통해서 이 모든 일을 더욱 열심히 최선으로 다함을 통해서 우리를 강성하게 하시는, 우리 자신만 아니라 우리의 자손들만 아니라 우리가 섬기는 이 교회가 강성하게 되는 하나님의 축복을 다 함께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우리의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앙도 인생도 때를 분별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할 것입니다. 달려나아갈 때가 있으며 멈출 때가 있고 모일 때가 있으며 흩어질 때가 있음을, 그 때를 잘 아는 지혜가 바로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믿음을 아름답게 하리라 여겨집니다. 오늘 그렇게 이 십일 장 한 장 안에서도 흩어질 때를 알고 모일 때를 알 이 믿음의 지혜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리석게 행했던 르호보암을 가리켜 지혜롭게 행했다라고 인정하는 순간을 보게 됩니다. 어제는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 보시기에 지혜롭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행함, 그것이 강성하게 되는 믿음의 비결인지를 잊지 말게 도와 주옵소서. 어제를 거울 삼아 죄악으로 달려가는 어리석은 인생도 있사옵고, 어제를 거울 삼아 하늘의 지혜로 살아가는 믿음의 인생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님이 원하는 지혜로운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들도 이스라엘 이 백성들 못지않게 예배를 향한 열정, 열심을 품게 도와주시고, 이 예배를 통해 하늘의 은혜가 회복되고 하늘의 강성이 회복되는 은혜로운 이 제단이 될 수 있도록 역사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열납하시는 하나님이 이 백성들 위해 하늘의 축복을 더하여 주셔서 날마다 행복한 신앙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려움 없도록 크고 놀라운 은혜와 진리를 우리 위에 충만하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오늘 토요일 귀한 하루가 되게 하셔서 내일 거룩한 주일 또 예배를 위해 모인 주의 백성들이 하늘의 은혜로 채워가는 복된 주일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